안녕하세요. 따독다독입니다. 오늘은 데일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인간관계론 무엇을 말하는가? 이 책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팁을 드리는 의미에서 한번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해봅니다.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 책이 이렇게 시간을 초월해서 독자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걸까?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건 바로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의 하나인 사람을 사귀고 사람들에게 영향 미치는 방법 그리고 기술에 대해서 장기간 축적된 인간경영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쉽게 제시해 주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어쨌거나 인간이 주체가 돼서 살아가는 삶이죠. 돈이 많은 것도 인간이고요. 돈이 없는 것도 인간이고 건강한 것도 인간이고 건강하지 않은 것도 인간이고요. 테러를 일으키는 것도 인간이고 행복한 것도 인간입니다. 이런 인간 중심의 사회이기 때문에 인간 간의 관계가 늘 우리의 관심사였던 겁니다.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하네요. 이제는 지위 그리고 권력으로서 조직원 위에 군림하는 시대는 지났다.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영향력으로 추종자를 만들어내야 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 책의 프롤로그에서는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인간경영 리더십으로 정리하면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딱 하고 있는데 일 단계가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라는 거죠. 타인에게 친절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두 번째는 열렬한 협력을 얻어내라 였습니다. 타인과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요. 커뮤니케이션 하는 능력을 키우라는 겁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진짜 부자는 자기 혼자서 될 수 없었다라는 거죠. 옆에서 누군가 내 일을 대신해주는 조력자 그리고 협력자가 있었기에 그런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리더가 되라라는 겁니다. 갈등을 해소하고 실수하는 사람을 자산으로 만드는 능력을 배양하라라는 거죠. 아마도 이거는 조직과 사람들을 관리하는 능력 측면에서 얘기하는 게 아닐까 하네요. 네 번째 단계는 감동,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라 였습니다. 사람들한테 비전을 공유하고 열정을 불어넣는 능력을 키우라는 겁니다. 유명한 씨이오나 리더들을 보면 연단 앞에서 사람들 앞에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되게 잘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걸 굉장히 잘해요. 어, 이번에는 카네기가 이 책을 어떻게 그리고 왜 썼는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원래 카네기는 뉴욕에 있었고요. 사업가나 직장인을 상대로 교육 강좌를 개최하고 있었죠. 뭐 면접시험이나 대중 앞에서 자신들의 생각을 보다 분명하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안정감 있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화술만을 강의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점차 세월이 흘러갈수록 사람들과 잘 사귀는 기술에 대해서 이런 훈련이 사람들에게 더욱 필요하다라는 걸 절실하게 깨닫게 된 거죠. 한 예를 들면 재정적으로 성공을 거둔 사람 중에서 십오 퍼센트는 자신의 기술적 지식에 의한 것이고요. 무려 팔십오 퍼센트는 인간 조종술, 좀 표현이 안 좋은데 책에서는 인간 조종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성공을 거뒀다라는 걸 나타낸대요. 이거는 되게 중요합니다. 내 능력보다 더 능력이 좋은 사람을 고용하면 되고요. 나보다 더 전문적인 사람을 월급을 주고 쓰면 되는 겁니다. 꼭 내가 모든 것을 다 알아서 알고 처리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가장 급여를 많이 받는 사람은 기술, 전문적인 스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은 기술, 회계, 건축 같은 전문적인 분야 이런 데에는 적당한 임금을 주고 그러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전문 지식에 대해서 나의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이나 리더십을 발휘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능력이 더 뛰어나다면 더 많은 급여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역사적으로 아주 유명했던 부자 중에 한 명인 록펠러 아시죠? 록펠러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나는 그저 나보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을 채용했을 뿐이다. 시카고 대학 그리고 와이엠씨에이에서 성인들이 원하는 과목이 뭔지에 대해서 조사를 실시했다라고 하는데 이 조사에는 이 년의 기간이 소요됐습니다. 백오십육 개 질문에 답을 했고요. 그 질문 내용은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업이나 직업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의 교육 수준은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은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나요? 여러분들 급여는 얼마나 되죠? 여러분들 취미는? 여러분들의 포부는? 여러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뭔가요? 이런 것들이었다는 거죠. 여기서 성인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첫 번째가 건강이었다라고 하네요. 두 번째는 사람들을 어떻게 사귀고 이해하는지, 어떻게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어떻게 자기 생각대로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일 카네기가 연구원 한 명을 고용을 해요. 그래서 심리학에 관한 방대한 책들을 꾸준히 읽고 잡지에 실린 백 편 정도의 논문을 열심히 읽고요. 헤아릴 수 없는 위인전기나 뭐 전기들 있잖아요. 이런 걸 섭렵해서 어떤 시대를 풍미했던 위대한 지도자들이 어떻게 사람을 다뤄왔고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를 이렇게 모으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면 로마 시대 줄리어스 시저부터 토머스 에디슨에 이른 위대한 위인들의 생애를 살펴본 거죠. 루즈벨트의 전기만도 한 백 권 이상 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많은 명성을 얻은 사람들하고 면담도 하고요. 에디슨 같은 발명가, 프랭클린 루즈벨트, 그리고 정치 지도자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데일 카네기는 이 책을 읽으면 어떻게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있는 재능, 이 책의 유일한 목적은 여러분들의 동면 상태에서 사용하지 않고 있던 여러분들의 능력을 발견하고 개발하여 이익을 얻도록 도와주는 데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유명한 교육자 중에 한 명인 허버트 스펜서의 말처럼 교육의 가장 큰 목표는 지식이 아니라 행동이기 때문에 이 책을 읽고 바로 행동으로 옮겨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부터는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께 일곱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최대의 효과를 얻는 일곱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배우고자 하는 진지하고도 강한 욕구를 만들어내라는 겁니다. 이 원리들이 어떻게 더욱 풍요롭고 더욱 충실하고 더욱 행복하고 더욱 보람찬 인생을 살게 해주는가를 자신에게 시각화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처음에는 전체적인 내용을 알기 위해서 각 장을 빠르게 읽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각 장을 철저하게 반복해서 또 읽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하는 게 이런 자기계발서나 동기부여 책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읽을 때는 굉장히 막 고취됩니다. 근데 내일이면 다시 저희는 일상으로 돌아가겠죠. 또 아침부터 일찍부터 일어나가지고 지하철에 몸을 싣고 사람들 사이를 뚫고 회사에 출근 도장을 찍고 회사의 동료, 상사들에게 여러 가지 핀잔과 잔소리도 듣고 갈등도 겪으면서 또 일을 처리해 나가고 그렇게 하루의 반 이상을 오후 여섯 시까지 회사에서 보내고 난 다음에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집에서 밥을 먹고 티비를 좀 보고 쉬다 보면 그냥 또 잘 시간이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동기부여는 무슨 동기부여? 그냥 월급 받고 그냥 써버리자. 즐겁게 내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닌가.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욜로 라이프로 살자. 해외여행도 가고 차도 바꾸고 비싼 명품도 사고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책들은요, 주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읽고 있는 곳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하기 위해서 때때로 읽기를 중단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좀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곱씹어보면서 이게 만약 나였다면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면서 읽으라는 거겠죠. 네 번째는 연필 그리고 형광펜을 손에 들고 읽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활용할 수 있는 제안이 나오면 그 밑에 밑줄을 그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겨질 때는 여러분들이 거기에 줄을 긋거나 별표로 표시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줄을 긋고 표시를 하게 되면 독서에 흥미가 생기게 될 뿐만 아니고 다시 읽을 때 빨리 읽게끔 도와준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되게 공감을 하는 게 간혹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죠. 책에다 줄을 그을 필요는 없다. 눈으로 봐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 나는 이 부분을 마음속으로 다 담을 수 있다. 근데 데일 카네기도 얘기했듯이 저는 이 부분에 되게 공감을 하거든요. 사람은 한 번 읽었던 걸 시간이 지나면 잃어, 잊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밑줄 같은 것도 긋지 않고 어떤 표시조차 해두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 이 책을 두 번 다시 읽지 않겠다는 것과 같아요. 내가 만약에 이 책이 정말 좋고 나는 꾸준히 독서를 하고 여기서 뭔가를 배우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 책을 한 번 정도는 다시 더 열어보겠죠. 제가 실제로 타이탄의 도구들이란 책을 한 두 번 정도 읽었는데, 그리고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리고 부의 추월 차선, 이런 책들은 두 번 이상을 읽었는데 재독할 때 정말 도움이 됐던 건 뭐냐면 제가 과거에 줄을 그어놨던 부분이었거든요. 이 부분을 그때 당시도 중요하게 생각을 했지만 이번에도 역시 그 밑줄 그은 부분을 보면서 아, 그때 당시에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 역시나 다시 읽을 때도 이 부분이 핵심적인 부분이 맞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다섯 번째 방법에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얘기가 또 나오네요. 기억했던 것을 잊어버리는 속도는 참으로 놀랄만하다. 진심으로 지속적으로 이익을 얻기를 원한다면 한번 대충 읽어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생각을 버려라. 자세히 읽고 난 다음에 매달 다시 읽기를 위해서 몇 시간을 또 할애해라. 생각해보고 글로 쓰고 요약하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 것도 다 이런 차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기회가 날 때마다 이 원리들을 적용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원리를 곧바로 잊어버리고 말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활용한 지식만이 마음속에 남게 되기 때문이다. 마음이 해이해지고 뭔가 하기 싫어질 법한 그런 느낌이 들 때마다 이 책을 다시 한번 들춰보고 밑줄 그어놓은 구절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곱 번째는 내가 실행에 옮겼던 이런 것들을 성취를 기록해놓을 이름 그리고 날짜 그리고 결과를 상세하게 기록하라 라고 합니다. 기록을 하게 되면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더욱 노력할 수 있는 힘과 영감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몇 년 후에 어느 날 날 돌아봤을 때, 그리고 우연히 그걸 펼쳐봤을 때 굉장히 황홀한 충격을 맛보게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 역시 같은 의미에서 블로그에 글을 쓰고 책을 읽고 나서 리뷰를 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게 물론 저에게 도움이 될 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나서 제 아이가, 제 아들이, 제 딸이 아빠는 이때 당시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구나, 아빠는 이렇게 하루하루를 쌓아가고 있었구나, 그리고 그거를 그 애들이 들었을 때 생각을 했을 때도 틀리지 않은 생각이다, 도움이 많이 되었다라고 느낀다면 그보다 더 뿌듯한 게 있을까요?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고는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데일 카네기를 읽고 싶은 분들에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면 좋겠다, 그리고 데일 카네기도 이렇게 일곱 가지 제안을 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봤고, 오늘 리뷰를 들으시고 내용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의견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렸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